A는 K공인중개사의 소개로 신축한 지 오 년이 안 된 서울 송파구 잠실에 있는 비소유의 아파트를 매수하였다. 그런데 계약 당시 공인중개사나 매도인 모두 아파트에 아무런 하자가 없다고 했고 도배를 새로 해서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사 후 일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베란다와 거실 등 벽면의 일부에 균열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다. A는 아파트의 하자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하고자 하는데 가능할까요? 민법은 매매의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때에는 제오백칠십오 조 제일 항에 매매의 목적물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질권 또는 유치권의 목적이 된 경우에 매수인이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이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매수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기타의 경우에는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 있다는 규정을 준용한다. 그러나 매수인이 하자 있는 것을 알았거나 과실로 인하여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하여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규정하고 있다. 즉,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매매계약에 의하여 매수인이 취득하는 권리나 권리의 객체인 물건에 하자가 있거나 불완전한 점이 있는 경우에 매도인이 매수인에 대하여 부담하는 책임을 말하는데, 이는 매수인을 보호하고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매도인의 고의나 과실 등의 귀책 사유를 요건으로 하지 않는 일종의 무과실 책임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하자담보 책임은 매수인이 물건의 하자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한 선의이거나 과실이 없는 경우에 인정되며 하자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계약을 해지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손해배상만 청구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한 행사도 매수인이 물건의 하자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유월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법은 공인중개사의 중개대상물 확인 및 설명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즉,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를 의뢰받은 경우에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당해 중개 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확인하고 설명하여야 하는데 벽면 및 도배 상태의 확인도 포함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A가 매수한 아파트에 대하여 매매 계약 당시에는 매도인 B는 물론 이를 소개한 K공인중개사도 아무런 하자가 없다고 했지만 베란다와 거실 등 벽면의 일부에 매수 당시 발견하지 못한 균열이 있음은 매매 목적물에 하자가 있다고 하겠다.
그러므로 매도인 B의 하자담보 책임을 인정할 수는 있지만 K공인중개사에게는 아파트 벽면이 계약 당시에는 새로 도배가 되어 있었고 매도인의 설명과 육안으로의 식별에 한계가 있다고 보아 중개업자의 벽면 및 도배의 상태 확인 및 설명 의무의 위반을 논하기는 어렵다고 보여진다. 그리고 민법은 의사표시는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 때에는 취소할 수 있다고 하였는데 아파트 벽면에 일부 균열이 있는 경우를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의 착오로 보기에는 무리라고 본다. 결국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데 베란다와 거실 등 벽면의 일부 균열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라고 보기는 어려우므로 매수인 A는 매도인 B에게 목적물의 하자에 대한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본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고 아래 구독과 좋아요 및 구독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